이거는 참가자가 그걸 보고도 본인을 속인 건데 참가자 전체를 속인 거고 그거는 사실 그 사람의 양심의 문제지.
모집 요강 자체를 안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봤는데 못 본 척 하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서는 지금 박제밖에 없는 거잖아요.
사실 입상권에 못 들어서 그러지 구력 위반한 애들 꽤 있을 거야.
많아요.
일단 지금 제보를 받았으니까 그럼 둘 중에 누군지 몰라도 초등학교 때 테니스부를 했다는 건데, 저희가 전에 했던 것처럼 그 씨한테 이런 제보를 받았으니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냐,
자료 제출해야 되나?
그 사람한테 먼저 얘기를 하고 자기는 근데 아니다 진짜로 뭐 그러면 이 사람하고 다시 소통을 하고 확인해봤는데 지금 뭐 확인할 길이 없어서 한번 다시 요청한다.
근데 소통이 안 되면 이 사람이 피드백을 안 주면
소통이 더 이상 없고 한다고 하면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더 이상 안 됐다. 씨한테 먼저 물어보고 얘가 아니라고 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뭐 다른 것도 조사하고 있는데 당신이 뭐 제출해 줄 수가 있는 것들이 뭐 몇 가지가 더 있느냐, 지금 본인은 아니라고 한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이 사람도 그냥 아, 얘네가 움직이고 있구나.
그게 맞겠다.
잡아내는 것도 쉬운 과정으로 잡아낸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일일이 그 참가하는 사람들의 뒷조사를 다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네. 네. 네.
현실적으로 그러면 대회를 운영하면서는 불가능한 부분이 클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최종 확인 결과 구력 위반이 확인되어 우승 박탈 및 상금, 상품이 환수 조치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3회 대회 때 참가 자격 조건 자체를 어떻게 할 건지를 지금 이 시간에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1회 대회 때, 2회 때 했던 방식으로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내 객관적인 생각은 대회가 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데도 많이 있잖아.
많죠.
거기 다 우리랑 똑같은 입장이야. 근데 거기 구력 위반하는 애들은 걔네가 잘못한 거지 주최하는 측이 잘못한 거 아니야. 그리고 뭐 구대회, 뭐 전국대회 하잖아. 거기도 문제되면 나중에 다 확인해. 생활기록부 상대 측에서 클레임 걸면 확인해야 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지금 시스템이 다 안 갖춰진 상태에서 모든 동호인들이 전산에 등록이 돼서 그게 다 관리되지 않는 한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생길 수밖에 없고 반복돼 이거는.
그렇죠. 반복될 수밖에 없는 문제긴 하다.
그래서 나는 이게 우리 문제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거는 참가자가 그걸 보고도 본인을 속인 건데 참가자 전체를 속인 거고 그거는 사실 그 사람의 양심의 문제지.
전체적인 문제다.
모집 요강 자체를 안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봤는데 못 본 척 하겠지.
자기네 그 구력을 다 적어놨는데 여기서 참가 자격으로 떠 있으니 자기는 눌렀다.
신청되니까 신청했다. 뭐 그렇게 둘러대면은
네.
이제 둘러대도 요강에는 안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냥 대회 있네 그냥 보고 이거 하고 끝인 거죠. 그러니까 그 디테일한 참가 조건까지 안 본 애들이 일부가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가 걸릴 수 있는 아이디어들을 한 번씩 내갖고 최대한으로 걸릴 수 있는 거를 1차적으로 더 걸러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양심에 맡기는 거는 그 다음 문제인 거고, 우리가 시스템 자체를 조금 더 클린한 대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 일단 그 구력 요강에서 인스타 계정 활성화되어 있는,
그치, 신규가 아닌
네, 유튜브에서 만약에 자기네가 구력을 속여갖고 했던 거가 올라가, 그거를 활성화돼 있고 걔네들이 링크가 걸려갖고 그게 하고 있으면
인스타를 활동한다면 아 그치, 타격은 데미지는 크지.
자기네들한테 뭐 DM이 가던 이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진짜 SNS를 자주 하고 있는 애들은 구력 속에 있는 것들은 거의 안 할 거다라는 그런 느낌은 있죠.
그치.
일이 엄청 많아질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라도 1차적으로 다 걸르긴 해야죠.
뭐 구력은 3년 이하 동일. 일단 구력으로는 안 갈 수가 없잖아, 현재 상황에서는. 시스템적으로나 뭐로나.
그 구력 자체가 시작한 시점으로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데, 내가 20대 때 1년을 쳤었어. 그 다음에 10년 안 치다가 지금이 다시 시작했어. 그러면 이제 1년 1개월 차다라고 하는,
그걸 그 10년 동안 안 친 거를 어떻게 확인해 줄 거냐.
네.
10년 전에 친 거, 10년 전에는 같이 친 사람이 있으니까
증거할 수 있는 자료.
네.
확인할 수 있는데 그 10년 안 친 거를 그럼 확인을 어떻게 해줄 거냐. 그게 문제야.
그렇죠.
그리고 구력의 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처음 시작한 시기부터 현재까지가 구력이거든. 맨 처음 시작한 시기부터. 사실 이 동안에 뭐 1년 치고 뭐 7년을 쉬었어. 쉬는 동안에 영상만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엄청 한 사람이랑 아예 안 치고 요때 한 사람이랑 이건 또 천지 차이거든. 사실 그거는 기존처럼 시작한 시점이 구력이 맞는 것 같아.
정리할 수가 없는.
내가 봤을 때.
야, 이런 게 있는데 한번 쳐볼까? 잠깐 뭐 한 10분 쳐보고서 아예 안 쳤어. 근데 그것도 구력으로 치냐 이런 거죠.
근데 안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나눌 수가 없어. 이런 거 아니면. 구력이 생긴 이유가 테린이 대회 때문에 구력이 생긴 거거든.
네.
테린이 대회가 있기 전에는 이거를 쓸 필요가 없었어.
네.
왜냐하면 비우승자면 남자는 신인부, 여자는 개나리야.
구력 자체가?
우승자면 여자는 국화, 남자는 오픈부, 그리고 지도자. 그런 식이거든. 근데 테린이 대회가 생기면서 구력이 생겨난 거거든. 안 그러면 이 고만고만한 애들을 구분을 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게 생겨난 건데 지금 되게 과도기야 이게 자리 잡는.
네.
테린이는 구력으로 이걸 안 나누면 구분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서는 지금 박제밖에 없는 거잖아요.
사실 입상권에 못 들어서 그러지 구력 위반한 애들 꽤 있을 거야.
많아요.
80명, 90명 모아놓고 거짓말한 사람 한둘한테 이 사람한테 지는 팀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억울하니까 다 똑같은 조건으로 응대를 해야지.
그건 그러면 시작 시점으로 우리가 그냥 방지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은 걔네들이 진짜 요강을 다 보게끔 만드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도 나온 거는 속인 거니까.
요강을 접할 수 있는 게 일단 인스타, 그리고 유튜브, 그리고 테니스타운, 이렇게 지금 세 가지잖아.
네. 네.
대회를 하게 되면 여기에다가 플러스 테니스타운 DM 발송 그거나 아니면은 문자, 그렇게 한 가지를 추가해서 우리는 이렇게 네 번이나 요강을 당신이 볼 수 있게 만들었다. 못 봤다는 건 이건 당신 잘못이다.
Tennis.
물론 뭐 2번이든 아니든 나중에 혼복대회를 하는데 조건이 커플이어야 돼.